서울에서 날마다 출퇴근하는 직장인이라면, 그게 아니더라도 평소 교통수단을 자주 이용한다면 공감할 만한 게 있죠. 확 오른 물가 때문에 안 그래도 허리가 휠 것 같은데 어느새 큰 부담이 되어버린 교통비. 그런데 한 달에 육만 오천 원만 내면 서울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카드가 생겼다고 해요. 이 엄청난 카드의 정체, 바로 서울시에서 내년 일월부터 시범으로 선보이는 기후동행 카드입니다. 기후동행 카드는 모바일과 실물 카드 모두 사용 가능한데요. 실물 카드는 삼천 원을 내고 구매해 월 육만 오천 원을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고요. 모바일 앱으로 이용하면 무료로 다운받아 쓸 수 있습니다. 이 카드 한 장만 있으면 서울에서 승하차하는 지하철 이용할 수 있고요. 서울시 면허 시내버스와 마을버스까지도 이용이 가능해요. 게다가 따릉이 한 시간 이용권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내년부터 도입될 한강 리버버스까지도 포함해서 확대 운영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그동안 서울시에서는 우리 삶의 필수로 자리 잡은 통합환승요금제처럼 합리적인 대중교통 정책을 추진해왔지만요. 이 팬데믹 이후로는 다시 승용차 이용이 증가하는 추세라 고민이 깊었대요. 그러던 중 독일에서 저렴한 가격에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구 유로 티켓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다는데요. 이 카드로 독일 정부는 대중교통 이용률은 올리고 이산화탄소는 저감하는 효과를 얻었거든요. 이후에 구 유로 티켓의 후속으로 사십구 유로 티켓을 정식 도입하기도 했고요. 우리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대중교통 편리성을 높인 기후동행 카드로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도 덜고 환경에 대한 부담도 줄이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것. 서울시는 기후동행 카드를 구매한 시민이 월 육십 회 이용한다고 가정하면 월 삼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는데요. 뿐만 아니라 연간 만 삼천 대가량의 승용차 이용 감소 효과와 삼만 이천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도 기대한다고 합니다. 특히나 이번 기후동행 카드는 공공자전거와 내년에 도입될 한강 리버버스까지 연계되기 때문에 교통 사각지대 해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. 또 인천시까지 함께하기로 해서 내년 상반기에는 인천광역버스도 이용에 포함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교통비 부담을 확 줄여줄 만능 카드! 기후동행카드는 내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시범 운행을 한 후 보완을 거쳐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본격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교통비도 덜고 환경에도 도움되는 알짜카드, 기후동행카드의 여정에 함께해보는 거 어떨까요? 편의점이 런웨이로 변신했습니다. 노인, 휠체어를 탄 장애인, 아이까지 다양한 모델들이 형형색색의 옷을 입고 등장하는데요. 일본 편의점 브랜드 패밀리마트에서 편의점 업계 최초로 패션쇼를 열었어요. 모델들은 바로 패밀리마트의 가맹점주와 그들의 가족이었는데요. 앞서 이천이십일 년 패밀리마트는 사람들이 옷가게가 아닌 편의점에서도 쉽게 옷을 구매할 수 있도록 의류 브랜드를 출시했고요. 양말, 손수건, 티셔츠 등 약 백 종의 상품을 내놨어요. 특히 양말은 패밀리마트의 상징인 파란색과 초록색 선으로 디자인돼 에스엔에스에서도 인기를 끌었는데요. 지금까지 누적 천오백만 켤레가 팔리기도 했어요. 호소미 켄스케 패밀리마트 사장은 걸어서 오 분 거리 편의점이 패션 매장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우리나라의 편의점은 미니마트로 변신하고 있는 추세인데요. 식료품, 가공식품, 주류, 안전상비 의약품 등 상품들을 다각화하면서 매출 구성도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. 특히 고물가로 인해 저렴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라면, 도시락 등 식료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. 지난달 이십구일 씨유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라면을 판매하는 라면 특화 편의점을 오픈하기도 했습니다. 또 엔데믹 이후 외국인 관광객 유입이 늘면서 편의점의 외국인 매출도 상승하고 있는데요. 씨유의 올해 일월에서 시월 해외 결제 이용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백삼십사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어요. 이에 따라 편의점에서는 김, 약과 등 외국인 관광객에게 인기가 높은 음식을 활용한 상품을 출시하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요 며칠 봄 날씨 같다가 오늘은 또 추워졌어요. 날씨가 변덕스러우니까 우리 옷을 좀 잘 챙겨 입고 다니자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챙겨주세요. 안녕!